요즘은 무기력한 감정들, 무기력한 느낌이 많이 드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 요즘은 되게 무기력한 시기, 무기력한 감정들, 무기력한 느낌이 많이 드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종종 이런 게 조금 뭔가 다운되거나 힘들 때 이런 무기력함들이 찾아오고 그게 조금 심해지면 좀 우울감으로 찾아오거나 뭐 그럴 때가 조금 간혹 있는데, 어, 어렸을, 지금보다 조금 더 어렸을 때는 충분히 내가 그런 시기, 그런 감정들을 그래 그냥 내가 지금 조금 힘든가 보다 하고 뭔가 나 지금 힘드니까 조금 쉬어야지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아도 죄책감이 그렇게 크게 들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뭔가 내가 빨리 무언가를 성과를 보여줘야 되고 빨리 내 능력을 뭔가 알려야 되고 빨리 내가 어떤 결과물을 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무기력함이라는 감정이 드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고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를 되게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매일매일 내가 뭘 해야 하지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적으면서 아 그래 오늘은 아무것도 안 했지만 그래도 내일은 이거라도 하자 약간 이러면서 그런 목록들을 적고 내가 할, 해야 되는 것들 뭐 to-do list 이런 거를 조금 적어보는데, 이게 그래 내일은 진짜 달라지겠지, 내일은 진짜 다르게, 다르게 살아야지 뭔가 이렇게 결심을 해도 막상 그 다음날 일어나면 일단 첫 번째로 몸이 일어날 수가 없는 느낌? 뭔가 되게 사실 하는 게 없거든요. 요즘에 진짜 집에만 계속 있는데 그래도 몸이 너무 피곤하고 몸이 너무 아프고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늦게, 당연히 늦게 자니까 또 늦게 일어나고 그러면 또 늦게 시작하는 그 하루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오늘은 이미 망했어. 벌써 시작할 때부터 오늘은 이미 망했어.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또 시작하게 되는 것 같고 뭔가 하루하루가 요즘 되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뭐 최대한 너무 이 무기력함에 빠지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말씀도 읽고 어, 뭐 좋은 음악도 많이 듣고 혼자 생각도 하고 책도 읽고 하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 보니까 영화나 영화 리뷰를 정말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세상으로 뭔가 벗어나고 싶은 느낌? 뭔가 그런 것 때문에 뭐 변명이라면 변명으로 들릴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영화 리뷰를 정말 하루에 몇십 편씩 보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많이 보고 있고 음, 그래서 요즘 제 하루는 약간 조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사실 별로 하, 영상을 찍을 것도 없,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는데 왜 나는 상황이 달라져야지만 내가 할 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왜 그때 되면 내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뭔가 이렇게 생각하는 제 자신도 좀 뭔가 한심하게 느껴질 때가 좀 되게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 이 감정에 빠져들지 않으려고 오늘은 어제와 같은 하루를 보내지 않기 위해서 어, 일단 일어나서 밥 먹고 샤워를 하고 또 화장도 했습니다. 다들 이 시기가 결코 우리한테 나쁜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뭔가 제가 더 세, 제 생각을 확고하게 정리할 수 있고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긴 해요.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지 진짜 작은 거라도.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방을 싹 바꿨거든요. 그냥 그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어제는 또 동화책도 한 권 다 읽고. 뭐 꼭 거창한 걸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씩 하면서 뭔가 우리 삶을 우리가 조금 잘 꾸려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내 인생이니까 내가 무기력해도 내 시간만 낭비되는 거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맨날 다음 주부터 맨날 월요일부터 뭐 이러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이렇게 마음 먹었으니까 지금부터 조금 달라지게, 달라진 삶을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친구한테 늦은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그게 방금 배송이 와서 뜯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약봉투처럼 들어있네요. 아,
어, 셋이야?
응, 응.
아.
되게 약하게 했는데 너무 웃겼어. 그래서
아니 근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 같지 않아? 멜로디가 뭔가.
아, 뭐 이렇게 발로
어, 왜 근데 그 맞는 것 같은데?
맞아, 그거야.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엄청 안 좋은데 자꾸 염증이 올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엄마가 알로에를 발라보라고 주셔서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